<laughs> 파, 파.
아, 진짜 오늘은 진짜 운동해야 돼. 짜증나게 지던데, 아, 많이 나?
3점.
아, 솔직히 저
파울이지.
별로
파울이지.
형이 이렇게 좋은 거야.
아, 패스. 패스? 파울이야? 아, 아니야? 파울이야?
파울 몸을 밀고 들어온 거잖아. 되는 게 아니야. 돼도 파울인데.
아, 데드 파울인데 빌고 들어와서.
우리가 버티는 건데 건들고 오는 거잖아. 그냥 길을 뚫는 게 아니고.
패스. 그 패스.
아, 손가락. 그냥. 그리고 머리를 먼저 들어요.
아, 그러면 아, 그럼 어쩔 수 없어?
필살기, 필살기. 목만 들어. 근데 얘는 머리를 많이 들어.
파울은 아니잖아. 기술이지.
머리로 들어오면 기술이죠.
못 찍었다.
패턴이 여러 개 있더라고. 잘하지. 일단 마우스피스를 물었다는 거는
어우, 어우.
샷. 나이스 민수 형!
네, 안 멈췄어요. 네, 안 멈췄습니다.
아, 1분 남았을 때 하지 말자.
네.
야, 포도 다 먹어야지.
1분 돌려 그냥. 1분 다운 시켜.
왜요? 왜요?
어차피 우리 2시까지인데.
아우, 손가락.
왜?
피나요, 계속.
아까 일부러 옆으로 간 거지. 계속 맞으니까. 그지? 가드 한다 그러지 않나. <laughs>
아, 그러니까 맞는 건 상관이 없는데 다칠 정도로 너무 세요, 다들. 제가 힘이 없어서 운동을 안 하니까 다칠 것 같아요. 내가 좀 더 몸을 만들었어. 다 밀어서 넣어야 된다.
밀어서 넣어줘. 기다리고 있을게.
아니요. 저는 원래 센터가 아니에요. 원래 농구를 못하기 때문에 이걸로 만족할래요. 만족해. 아, 가슴
와, 대박.
보고 또 보고 또.
보고 써야지.
Good 패스, good 패스, good 패스.
비행기에 사운드 좋아해. 여기는 팀 많이 맞췄나봐요, 나름.
어, 잘 맞아.
네. 밑에 세 명이
응. 돌아가면 잘 맞잖아.
어, 패스.
치빠를 잘하네. 치고 빨리.
내가 들어가도 내가 할 게 없어. 나도 보여주는 거 빼고. 저기 세 명 잘 맞으니까.
까비, 까비.
형이랑 저랑 팀 먹고 저렇게 세 명 하면 재밌겠네요.
발라버리지. 그냥 밀고 들어가면 되는데 네가 뿌려주면 되고.
<laughs> 아이씨.
야, 진짜 나는 너랑은 한 번도 안 해봤어. 같이 펑크 안 해봤어.
세호 형님? 그 형님 잘하시는데. 점프 형도 있으시고.
야, 너 네가 밀면 못 막아.
Good 패스.
이렇게 저거 좀 파울 아니에요?
그러니까.
아이씨. 오, 돌아왔어, 돌아왔어. 어, 2점.
Nice nice!
돌아왔어. 돌아왔어, 돌아왔어. 와우, 어우, 쓰리 패스.
그만.
오!
고!
3점!
3점.
왼손 오른손만 잘 쓰네. 아.
아, 잘했다, 잘했다.
나이스.
나도 간다. 휴가 간다. 스위스 아니야? 어? 스위스 아니야?
이런 거 많아요? 저희는 아마추어니까 좀 봐줘야지.
어허!
22대 8.
최고 득점인가? 1분 남았습니다.
와, 3점.
자, 40초. 끊어.
끝, 게임 끝.